갑자기 카메라를 켰고요.
새 옷이 없는 패션유튜버.
옷이 없어. <laughs> 괜찮지?
응, 야, 어.
그러니까 이 바지가 엄마가 준 옷도 있어. 이거 치마! 엄마한테 물려받은 치마고 원래는 여기까지 오는 그 진짜 옛날 치마였는데 그거 미니스커트로 수선해서
그거 되게 묘하게 그 브라운 부츠랑 엄청 잘 어울린다.
그치? 근데 이게 원래 색깔이 이런 건지 아니면 빛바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의외로 활용도가 좋아서 잘 입고 있어. 얘는 수선비 사천 원에 든 아주 알뜰한 치마입니다.
허리선 잘 빠졌다.
그치?
주머니도 엄청 귀여워.
나한테 온 지는 한 얘도 한 오 년 된 것 같은데? 아, 그리고 나 그런 것도 있어. 친구들이 자기가 안 입는 건데 야, 이거는 서희 너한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해서 그냥 준 옷들도 있어. 일 번 이 치마, 호피 치마.
그거 예쁘다.
그치?
어.
약간 호피는 이서희 이런 느낌이라서 친구들이 봤을 때 그렇대.
<laughs>
<laughs> 스타일리스트 하는 친구가 줘가지고 무대 의상 뭐 쓰다가 남은 거 준 거거든? 어, 뭐 very good.
어, 예쁘다.
Very pretty고 아주 만족.
어. 거기에 아버지 자켓 한 번만 입어줄래?
오케이.
야, 너무 예쁘다. 잘 봤습니다.
네.
들어가세요, 빨리.
이 셔츠도 친구가 준 셔츠입니다.
응, 누가 줬지?
지수님이요. <laughs>
너무 잘 어울려.
요즘은 구하기 힘든 뭔가 이런 셔츠인데 내가 또 이런 게 잘 어울려.
응.
<laughs> 이런 색깔 알록달록한 거.
<laughs> 잘 어울려요.
친구들이 이렇게
그냥 나한테 좀 과한데 기분 내려고 샀던 것들 주는구나.
<laughs>
내가, 내가 당사자라서 알겠다. <laughs>
그런 것들이 되게 다 옵니다. 근데 또 저 되게 그런 거 받으면 잘 써먹어줘요. 준 사람 뿌듯하게.
음.
<laughs>
약간 우리가 인스타그램에서 보는 인플루언서처럼 외모로 그거를 압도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애초에 그게 잘 어울리는 인간이잖아. 그래서 좋아. 머리보다 멋있는 사람이 아니라 그런 게 잘 어울리는 사람이라서 주는 보람이 있어.
오, 그런 맛이구나 내가.
응, 응, 응.
오. 오케이, 그래서 저는 되게 잘 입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가지고 올 다음 옷들은 나만 입을 수 있어.
<laughs> 아, 보자. <laughs>
<laughs> 왜 웃죠?
그게 옷인가요?
이거 되게 예쁜 원피스인데? 이게 내가 입으면 잘 어울린다니까? 실제로 구매한 지는 사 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얘는 동묘에서 산 거야, 빈티지. 그냥 안에 짧은 반바지만 입고 입어.
음, 예쁘다.
어, 바람 불면 이렇게 되라고. 자, 얼마나 뿌듯하니. 삼천 원, 오천 원 주 사이에서 주고 샀는데 이렇게 잘 어울릴 일이냐면서.
아, 아, 네.
뭐라고 그냥 할 말이 없어. 그냥 이거 내 옷이야.
음,
<laughs> 아, 앞으로도 옷장 정리할 때 안 버릴 옷.
음. 야, 여름마다 꺼낼 수 있겠다. 예쁘다.
아, 그런 옷은 누가 입나 했는데 네가 입는구나. 그게 옷인가요?
오 년 전 정도 구매한 거고 앞에 세.
어, 좀 주고 샀겠다.
Yes. 이게 한 칠십, 팔십 했나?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일하던 회사에서 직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거의 한 육십 퍼센트 할인 받았었어.
나는 그런 옷들이 좋아. 옷걸이에 걸려있으면은 아 이거 누가 입어 하는데 내가 입으면 딱 어울리는 그런 옷들이 너무 좋아.
그리고 난 약간 그리고 빈티지한 멋이 있는 게 좋거든? 이 옷이 딱 그래.
음, 음.
이거는 사라, 팔라 그래도 안 팔 것 같아. 자랑하려고 잠깐 입고 나왔어. 얘도 오 년 넘었으니까. 네.
네, 자랑 완료.
아직 한참 남았어. 기다려봐.
네.
이 옷이, 이 옷은
그게 옷인가요? 커, 뭐야, 박제당한 옷인가?
잘하면 설 텐데 이렇게. 이 옷은 실제 구매한 건 삼, 사 년 됐다. 사 년, 사 년. 아 그래, 이게 이제 신, 원래 이렇게 생긴 옷이야. 뭐라고 해야 되지? 이런 실루엣이다. 근데 기다려봐. 기다려봐.
종이, 종이 백 장 구기는 소리가 계속 나. 오! 예쁩니다.
괜찮지?
네. 어, 카라 진짜 예쁘다.
그치?
어.
이것도 약간 썰이 있어. 예전에 이 브랜드에서 일을 했었거든?
오, 네.
그 브랜드 패밀리 세일 날이었다? 근데 이 옷이 딱 봐도 잘 팔릴 것 같진 않잖아.
음.
악성 재고였어. 이 중에 뭐 하나 골라 입고 옷을 팔래. 그래서 야, 이게 예뻐가지고 이거 이렇게 탁 입고 워커 팍 신고 이 옷을 팔았지. 나 그래가지고 첫날 이거 다 팔았잖아.
<laughs>
혼자서. 그 아까처럼 막 이렇게 이렇게 너무 당황하셔 사람들이 뭐, 어, 어, 이 옷은 왜 이래요?
오.
그러면 내가 막 가가지고 아니 이 옷은 이렇게 만지는 거예요 하면서 팍 만져줘 이렇게.
<laughs>
괜찮죠? 이런 게 어디서 구하기도 어렵고 어, 이런데 아니면 언제 사냐면서.
어, 예쁘다.
예쁘지?
어.
이렇게 이렇게.
옷걸이에 걸려있었을 때는 준치 같았거든요.
아, 근데 나 이거 블랙도 있어.
샀어?
난 돈 주고 샀지.
어.
그러니까 내가 리얼로 이게 마음에 들어서 그래서 판 거야. 봐, 이거 봐. 봤어?
이 집에 한 명 더 있나?
심지어 이거 쓸 걸 잘하면? 어때?
죽여달래.
너돈
세워보세요.
쓸 것 같은데 얘는?
진짜 미치겠다. 뭔데 갑자기 재수없게 앉아있죠?
저번에 실장님이 집에 왔을 때 옷장 탐방했잖아. 그때 내가 그 노란 색깔 퍼 달린 에나멜 잠바 코트 기억나? 그 코트랑 자기 옷이랑 바꾸자고 누군가 댓글을 단 거야. 그분과 옷을 바꿨습니다.
그래서 그 셋업을 받으신 건가요?
네.
어, 예쁘다.
완전 완전 고급진 실크.
어, 예쁘다.
예쁘지?
어, 그 황, 어.
그분 쇼룸에 놀러 가가지고 옷 전달 드리고 나 이거 선물 받았잖아요.
그 황제 펭귄 같은 패딩을 가지고 귀인 만났네, 귀인.
사실입니다.
<laughs> 진짜 예쁘다.
<laughs> 너무 예쁘더라고. 야, 이 브랜드가 패턴이 너무 잘 나와서. 아, 더 할 말 있어.
어,
아프리카에서 원단을 직수입해 오셔. 그래서 그 브랜드의 그 다른 옷들을 보면은 막 패턴이 막 예뻐.
어.
뭐라고 설명을 못 하겠다. 무튼 그래요. 음, 진짜 못 쓰겠네.
들어주신 분들이 알아서 잘 무슨 뜻인지 알아서 해석해 주실 거야.
지수님, 근데 이거 살 거예요, 안 살 거예요?
고민돼요.
야, 이거 옷에 대한 설명을 좀만 더 디테일하게 해보자.
그래, 그래.
일단 이 제품은 잠깐 일어나보자. <laughs> 벨벳 되게 도톰하고, 일단은 내가 실착을 몇 번 안 했어.
응.
왜 파냐? 그냥 손이 잘 안 가서 자주 안 입고 있습니다. 내 제품이고 몰라, 한 오십만 원짜리였나? 근데 한 이십만 원 언저리 샀어. 이런데 아니면 언제 사냐면서.
너가 보기엔 어때? 내가 이거를 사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?
너가 자주 입는 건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은 잘 어울려.
지금은?
<laughs>
아, 근데 이거 되게 따뜻해가지고.
사실이야. 그거 진짜 더워 입으면.
어. 얼마에 할지 지금 딱 정해봐.
그래도 중고 판매니까 반값 이하는 팔아야 되지 않겠냐면서.
어, 좋죠.
그러면 한 십만 원?
십만 원이 좀 합리적인 것 같은데.
아! <laughs>
네. 알겠습니다. 이렇게 옷이 선순환하는 것이야.
어.
패션 유튜버로서 아주
지금까지
새 옷이 없는 패션 유튜버였습니다.
새 옷이 없는 유튜버였습니다.
어, 나 패션 유튜버라고 날 지칭하는 게 너무 부끄러워.
맞아, 나 새 옷이 없어. 나 옷 안 산다니까? 거짓말인 줄 알아, 다들.
아, 예, 요즘 좀 유튜브 하겠다고 조금씩 사는 거 말고는 진짜 옷 안 사, 애가.
음, 저는 일하는, 일하는 것 때문에 사는 거지 제 욕심껏 사는 게 없어요. 그럼 마무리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댓구알 플리즈. 빠이염.
빠이염. 고생하셨습니다.
지수님 고생이 많으셨죠?
지금 새벽 두 시다. 야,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갑자기 제가 이거 찍자 해가지고.
아유, 별거 아니에요. 뭐 옷장 좀 뒤적거리고 막 이렇게 한 것밖에 없지. 진짜 괜찮아.
그래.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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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<laughs>